네, 오늘 검사도 받고 할 겸, 예, 기름 넣고 있습니다. 이것도 아마 마지막으로 넣는 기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네. 어제까지 하면 제가 이 길을 세 번을 가네요. 일요일에 아들을 보러 가고, 어제는 이십 년 만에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겸, 어, 제 손님, 예, 손님, 어, 한보이를 해드리러 이 길을 갔고요. 오늘은 어제 제 아들 친구들이 휴가 나오고, 하나는 한 친구 건민이는 이제 곧 입대를 하거든요. 근데 그 녀석 둘이 여민이한테 가서 한참 있다 왔나 봐요. 저는 그 시간에 여기를 지나가고 있었고요. 어, 근데, 어, 형옥이가, 형옥이가 편지를, 어, 꽃다발 안에 넣어놨는데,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강수 확률이 육십 퍼센트더라고요. 근데 제 아들에게 온 편지인데, 지금까지 친구들이 써준 편지를 제 아들 편지함 안에다 제가 다 타임캡슐 안에다 다 넣어놨거든요. 근데 이게 젖으면 안 될 것 같아서, 어, 시간 내서, 어, 오늘, 어, 그 편지 가지러 지금 가는 길입니다. 우리 카니발 끌고 나왔습니다. 오늘 짐도 좀 싹 정리해 놓고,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민이한테 한 번 더 다녀오고요. 예. 그 가져가실 사무장님하고도 오늘 통화랑 했습니다. 통화했고요. 예. 기름도 넣었고요. 예. 그러면 이제 내려오시면 이제 차량 잘 설명에 탁송으로 받으시겠다 그래서 내려오시라고 그랬습니다. 네, 내려오셔서 차 설명도 좀 들으시고 디피에프 관리하는 것도 들으시고, 예, 그러셔야 될 것 같아서, 예, 설명해 드리려고 내려오시라고 했고요. 저는 지금 여민이한테 가서, 어, 꽃다발 정리해 놓고 편지 찾아가지고 오고, 예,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네, 그러면 여민이, 어, 또 이렇게 <laughs> 출근길에 가서 보는 건, 어, 오랜만이네요. 전에는 정말 처음에는 너무 힘들어서 밤에 막 열한 시, 열두 시에도 가고 새벽에도 가고 그랬었어요. 그때는 하루에도 두 번씩도 가고, 하, 발길이 안 떨어져서 해가 져서 그냥 어둑어둑해지고 깜깜해질 때까지도 자리를 못 든 때도 있고 그랬는데, 그래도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많이 조금은, 어, 약해졌나 봅니다. <laughs> 나아졌다는 표현을 쓰기는 그렇고요. 네, 그래서 우리 아들, 어, 출근길에 보러 오랜만에, 예, 가는 길입니다. 네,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긴 하는데 이제 가을 하늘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하늘이 파랗네요. 네. 음, 우리 아들, 어... 하... 별로 할 말은 없고요. 그냥 가서 꽃다발만 정리해 놓고 그러고 와야죠. 그리고 건민이가 이달 이십사일에 입대를 하니까 그 녀석이 친구들 입대할 때마다 다 왜 챙겨주는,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누구 다른 사람 일은 다 챙겨주고 마지막에 지는 챙겨 못 받고 하는 애들. <laughs> 우리 건민이가 잘못하면 그렇게 생겼어요. 다른 애들 다 보내고 이제 마지막인데 <laughs> 머리 제가 가서 깎아줘야 할까 봐요. <laughs> 형옥이는 지금 이제 상병 돼가지고 벌써 삼백삼십 일이 지났으니까 상병 됐죠. 어, 그래서 이제 제법 군인 티도 나고, 어, 근데 두 녀석 이제 만나서 밥 사줘야죠. 네. 근데 지금은, 아, 이 녀석 편지를 넣어놓고 갔으니까 편지 젖으면 또 그렇잖아요. 그래서 가질러 지금, 예, 가는 길입니다. 어떤 분들은 그래요. 저한테 그만 좀, 그만 좀 내려놓으라고. 근데, 어, 참척이라고 표현하대요. 참척의 어떤 그런 그 마음을 내려놓으라고 표현하는 건 아니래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그건 그냥 제가 평생 가지고 가야 될 거니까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뿐이지. 네. 그 말은 그냥 하시는 게 아니랍니다. 네. 그건 그냥 제가, 제가 결정할 일이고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. 네. 그리고 제가, 어, 그래야 견뎌요. 네. 네. 맞습니다. 그러니까 저기 배터리도 해야 되는데, 충전해야 되는데 깜빡 잊어버렸네요. 제가 그래도 지난번에 여기 다 비워놓고 갔더니 <laughs> 길이 <laughs> 깨끗해졌어요. 더 여기 나무들도 제가 다 비워버렸거든요. 어, 다음번에는 휘발유 예초기를 어, 임대해 가지고 와서 싹 비워버리고 여기도 깨끗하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아이고.
우리 아들 네. 편지가 이렇게 있으니까 어떡해요. 편지 가지러 와야죠. 네. 정리해놓고 네. 가겠습니다. 아직은 못 읽어요. 네. 이거는 어, 정리를 해야 돼서 풀르는 거니까 만약에 아버지가 다음 주에 못 오면 어우, 그나저나 이모가 갖다 놓은 장미도 저기 한데 여민이가 보면 좋아하겠다, 형호가. 여기는 이건 이파리가 여기에서 이파리 일부러 적셨나 본데.
편지는 여민이 편지함에 잘 넣어 놓을게. 너는 참 좋은 친구를 둬서 좋겠다는 말은 못하겠다. 나쁜 새끼야. 아빠 간다. 아들 미안해, 나쁜 새끼라고 해서. 맨날 너 보고 싶어 임마. 이제 얘는 진짜 <laughs> 너 보러 못 온다. <laughs> 얘는 인천으로 갈 거야. 네가 면허증 딴다고 <laughs> 했던 차인데. 에이. 아들, <laughs> 나쁜 새끼라고 해서 진짜 미안해. 또 올게.